콸콸콸! 콸콸콸! 넣기만 하면 미친듯이 쏟아지는 원액! 설탕, 첨가물 없이 건강하게! 매일 값비싼 리얼 착즙 주스를 집에서 손쉽게! 대한민국 주부들을 열광시켰던 전통 녹즙기 이천이십이 년 화려한 부활! 더 이상 사십만 원, 삼십만 원, 이십만 원 돈 쓰지 마시고 합리적 가격에 녹즙기, 대용량 믹서, 분쇄기 이 모두를 단 하나로 쓰리 인 원인데도 기저가 십이만 구천 원, 한 달 사만 삼천 원에 알파락 만능 녹즙기.
몸에 있는 나쁜 것을 몰아내는 디톡 주스, 에이비씨 주스 만들어 볼게요. 사과, 당근, 비트, 이야, 넣자마자 콸콸콸 이렇게 금방 다 됐어요. 갈아서 짜기 때문에 버려지는 거 없이 섬유질도 살아있습니다. 음, 진짜 맛있어요. 찌꺼기는 여기로, 수분기가 거의 없죠. 스크류로 미는 방식이 아니라 완전히 갈아서 짜내니까 버려지는 찌꺼기 자체가 적습니다. 이젠 원액 주스 비싼 돈 주고 사드실 필요가 없겠죠?
위생적이고 강력한 스테인리스 초고속 원형 칼날 회전. 단단한 재료, 질긴 재료도 갈아서 원액으로 배출하면서 찌꺼기만 따로 분리. 건강엔 원액 주스가 제격. 지치지 않는 체력을 위해 인삼 마 주스, 보랏빛 유혹 포도 원액도 콸콸콸.
맛있다.
맛있어?
속 불편한 분은 양배추, 배 원액. 늘 남는 자투리 과일, 채소도 매일 원액 내릴 때 넣어주면 버려지는 거 없고 알뜰살뜰. 알파락 만능 녹즙기.
내 눈으로 보고 원액을 내려 먹으니까 이거보다 건강에 좋은 게 없지 않을까 해요. 정말 맛있어요.
알파락의 변신 하나, 대용량 믹서기. 힘이 좋은 대용량으로 반죽까지 오케이. 수제비 만들어 먹고 김치전도 만들어 먹고 또 하나의 변신 분쇄기. 강력 분쇄 기능. 마늘 다지기도 뚝딱. 딱딱한 견과류, 천연 조미료 다지기도 오케이. 착즙기, 믹서기, 분쇄기 각각 따로 구매해서 자리 차지할 일 없이 단 하나로 세 가지 기능, 공간 활용 good!
요즘 착즙기 몇십만 원씩 해서 내가 못 샀는데 옛날 녹즙기 방식으로 이렇게 싸게 잘 나와서 너무 좋아요.
매일 피곤해하는 남편에게는 인삼, 마주스로 건강하게, 공부하는 자녀에게는 집중할 수 있도록 자몽 오렌지 주스, 여성의 건강을 위해 알알이 먹기 힘든 석류도 원액으로 상큼하게 녹색의 건강을 느끼는 샐러리 청포도 원액도, 숙취 회식 많은 분도 다양한 야채 녹즙으로 건강하게 알파라 만능 녹즙기, 가격의 합리적 시대 대선언 사십만 원, 삼십만 원, 이십만 원 노! 녹즙기, 대용량 믹서, 분쇄기 쓰리 인 원인데도 기적 초가 십이만 구천 원, 한 달 사만 삼천 원에 지금 빨리 주문하셔서 매일 건강원액 드시고 무병장수하세요.